미리스토리.
안녕하세요, 별꾹입니다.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. 이번에 할 게임은 미리스토리 제기차기입니다. 제기차기, 우리 전통 민속놀이죠. 예, 미리스토리 지금까지 이 제기차기라는 게임을 안 했던 이유는 이 게임은 좀 어려워요, 이게. 근데 이번에 추석이 되면서 이 마침 이게 우리 전통놀이 제기차기 이 게임을 하기에는 이 타이밍이 진짜 딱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가 추석 관련 게임을 그 키즈짱에 있던 키즈짱하고 주니어네이버에 있던 게임들 중에서 추석 관련 게임이 있는가 찾아봤는데 의외로 잘 없더라고요. 송편 만들기 게임 뭐 그런 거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이거라도 해보기로 했습니다. 제기차기. 우리 전통 민속놀이니까. 게임 방법 볼게요. 키보드 좌우 방향키로 이동, 스페이스바로 제기차기. 제기가 떨어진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제기를 차주세요. 제기를 정확하게 찰 경우 보너스 점수가 주어집니다. 아, 이게 지금 숫자가 잘못 써져 있네요. 삼인데 이게 사라고 써져 있네요. 예. 이게 딱히 끝이 있는 게임은 아닌 것 같아요. 이게 제기 한 번만 떨어뜨려도 게임 오버가 되니까 좀 어려워요, 이게. 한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시작.
레디 스타트.
네. 차면 높이, 높이 올라가죠? 어휴, 어어, 이 받을 수 있을까? 어, 네 번, 다섯, 여섯, 일곱, 어, 퍼펙트. 어, 또, 와, 와, 이걸, 뭐, 뭐, 구름 안으로, <laughs> 어, 구름 안으로 들어갔다가, 이걸 어떻게, 이걸 어떻게, 와, 구름 안으로 들어가면 지 멋대로 제기가 떨어져요. 열여섯 번, 열일곱 번. 어디 가네, 왜 저기로 나와, 왜? 열아홉 번, 스무 번. 와우, 구름 때문에 어려워요, 이 게임이. 스물둘, 스물셋, 스물넷. 예, 최고 기록을 세워보겠습니다. 스물여섯, 스물일곱, 퍼펙트. 네. 스물, 스물, 어우, 스물아홉, 서른, 서른하나, 서른둘, 서른하나. 어디를 떨어지냐? 어, 서른둘, 서른셋. 예, 제기가 그래도 완전히 땅에 떨어지지 않으면 게임 오버는 안 돼요. 서른다섯, 서른여섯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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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실패했네. 아이고. 이게, 예, 서른여섯 번째에서 제기가 옆으로 가가지고 실패했어요. 이런 경우는, 예, 저렇게 된 경우엔 뭐 답이 없죠. 한 번 더 해볼게요. 다시 하기.
레디 스타트.
예, 어렵습니다, 이 게임.
이래 되면은 답이 없습니다. 이게 구름이, 구름 때문에 어려워요, 저게. 다시 해볼게요.
레디, 스타트.
예, 서른여섯 번은 진짜 잘한 거예요. 어, 뭐 시작하자마자 구름, 아우, 구름 저거 짜증나. 두 번, 세 번, 네 번, 다섯, 아! 야, 이건.
레디,
네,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어우, 어려워, 이게. 어렵습니다. 열 번을 성공하기 어렵네, 이게. 오, 살렸어요, 살렸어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. 지금 보면은 미르가 어디로도 제기를 차는 것 같아요. 보면은. 구름 안으로, 오, 어디로 떨어지냐? 스물, 스물넷, 스물다섯. 와, 구름 때문에 어려워요, 저게. 스물일곱 번, 퍼펙트 두 번 했습니다. 스물여덟, 스물아홉, 스물여덟. 어우, 숫자 세기도 어렵네, 이게. 아! 서른두 번. 아우. 네, 이게 어렵습니다, 이게. 예, 서른두 번. 아까 서른여섯 번인가 했고요. 아, 이게 그나마 이게 서른 번 넘어가면 그나마, 그나마 무난하게 한 편에 속해요. 아까 하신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열 번 넘기기가 의외로 힘들어요. 이게 좀 어렵습니다. 한 번, 아, 한 번까지는 그래도 땅에 떨어져도 괜찮은데 완전히 땅에 떨어지면, 떨어져 가지고 못 움직이게 되면, 제기가 안 움직이게 되면, 그렇게 되면 진짜 실패로 되는 것 같아요. 이게 어렵습니다. 예, 이렇게 제기차기라는 게임을 추석 특집으로 해왔습니다. 예, 제기. 요즘에 이 진짜 제기, 실제 제기 차는 모습도 보기 힘든데 이렇게 게임으로라도 이렇게 제기를 한번 차봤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별꾹이었습니다.